안녕하십니까. 덕진도광 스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범띠 이십오 세 무인생 천구백구십팔 년생. 지금까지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임해 있었으면 이제는 그 처지를 벗어나서 무언가 직장이나 아니면 시험이나 치러야 하는 그러한 새로운 일을 해야 하는 운세입니다. 매사에 어려운 것을 극복하고 강인하게 일했었습니다. 이제는 고비에서 막 벗어나는 운이고 씨를 뿌렸다가 걷어들이는 그러한 수확의 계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앙이 사라지고 주변에 인정을 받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먹구름이 걷히고 공공에서 벗어나면서 정직하게 노력을 하면서 가다가 보면은 모든 일이 성사가 되겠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한 소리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만은 마음을 지혜롭게 먹고 지혜롭게 생각하고 바른 처세를 하면서 새로운 직장이나 시험이나 아니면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이동운도 따르고 관운도 따르는 운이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장래를 개척하고, 올해는 친구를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연인의 운은 따르지만은 재물과 귀인과 승진운도 따르고, 그러나 과, 과대한 지출은 금해야 되겠습니다. 긍정적인 노력을 하다가 보면은 금전도 모이고 하는 운이지만 올해는 자중을 조금 하면서 근신 노력을 하면서 소비를 억제하는 한 해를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재운도 왕성, 이성도 인연 있고 또한 시험은 합격운도 따르는 운입니다. 아무쪼록 노력을 많이 하십시오.